저희는 오늘 사회를 맡은 아나운서 한다연,
엠씨 김미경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 대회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세계 여러 나라의 미인들의 아름다움을 무대에서 보실 수 있는 대회로서 베트남 등 많은 내빈분들께서 참석하신 자리라서 네, 더욱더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참가자들이 빛나는 추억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격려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Good afternoon, ladies and gentlemen, and welcome to World Grand Prix Model Competition Korea Final twenty twenty-four. My name is Dayeon Han. This is Mi Kyung Kim, your host for today's competition. It is my great honor and privilege to welcome all of our distinguished guests. 네, 그럼 지금부터 이천이십사 월드 그랑프리 모델 컴피티션을 시작하겠습니다. Let us begin World Grand Prix Model Competition Korea Final twenty twenty-four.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월드 그랑프리 컴피티션 코리아 파이널 이천이십사 대회 총재이시며 아파 앤 비씨더블유 총재이신 강흥수 총재님을 모시고 본 대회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대회사 부탁드리겠습니다.
To begin with, President of World Grand Prix Model Competition Korea Final twenty twenty-four and President of A P A and B C W, Mister Kang Heung-soo, will give an opening speech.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어, 감사합니다. 어, 오늘 개최하는 이 에이치더블유 컨벤션, 어, 할인가 이 컨벤션은 지금부터 약 오십여 년 전에 어, 이 건물을 어, 지었는데, 이 할인가 오픈하기 전에 여기서 최초로 행사를 어, 개최한 사람이 저예요. 그때 지금 돌아가셨습니다만 저희 어머님 육, 육순 환갑잔치를 할인가 개업하기 전에 아, 행사를 개최하고, 그래서 여기 남상 회장님은 또 우리 아파 비씨더블유 세계연맹 명예회장직을 맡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오십여 년 동안 제가 아, 이쪽에서 행사를 수백 차례를 개최한 그러한 아, 전력이 있는데, 이번에 굉장히 오래간만에 왔어요. 그래서 저도 관계가 좀 무량한 것 같습니다. 에, 간단하게 대사의 인사의 말씀을 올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파앤 비씨더블유 세계연맹 강홍수 총재입니다. 이번 월드 그랑프리 모델 컴피티션에 참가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오늘 행사를 빛내기 위하여 베트남에서 우정 참석하여 주신 베트남 오리히리 컴퍼니 및 탁 엔터테인먼트 토렌 회장님과 출전해 주신 선수 여러분, 또 베트남에서 한국에 오신 분들을 가이드하신 우리 최윤성 대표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한국에 살고 계시는 수많은 베트남 교포들의 지위 향상과 복지 증진을 위하여 애써주시는 아파앤 비씨더블유 세계연맹 베트남 담당 해미기 한국령 김민주 대표와 우리 금근희 위원장님, 또 출전하여 주신 교포 여러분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에, 이번 대회는 베트남과 어, 일본만 참가했는데 아직 일본 대표께서 아직 도착을 안 하셨는데 어, 이따가 도착하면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월드 그랑프리 슈프림 한국대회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개최하여 이 년 만에 오늘 행사로서 최종적으로 한국대회를 마치게 되며, 그동안 어려움이 많음에도 본 대회를 무사히 성공적으로 마칠 수 있도록 수고해 주신 본대회 조직위원장이신 김태우 대표님과 조직위원 여러분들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노고가 있었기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과 십오일 양일간 서울시와 서울관광재단 후원하에 약 이십여 개 국가의 대표단을 초청하여 월드 그랑프리 슈프림 세계대회 및 서울 뷰티 패션 페스티벌 행사를 에이치더블유 컨벤션 센터 일 층부터 삼 층 전체를 사용하여 개최할 것입니다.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며 초고령사회에 접어들면서 시니어들이 많이 늘어나고 저출산으로 사회가 전반적으로 극심한 양극화 속에서 최소한의 삶과 인간다운 삶이 무엇인가 각 개인이 가시적인 동반자 역할의 성장 촉진제가 되기를 소망해봅니다.
지금은 경험이 소유가 되는 시대이고 고물가, 고금리의 어려움 속에 살아가는 요즘 자신을 위해 투자하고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열정과 노력의 시간으로 만들어 가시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동안 여러분들 많이 있었지만 묵묵히 고생하시는 여러분들과 함께 하나가 된 마음과 끊임없는 희생과 봉사로 함께 했었기에 오늘의 이 시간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본대회를 통해 성장, 발전의 기회로 부상하고 좋은 경험으로 남게 될 것이며 십이월 세계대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강은수 총재님의 대회사였습니다. 네, 특히 오늘 많은 분들이 참가하셨지만 베트남에서 오신 내빈분들에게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해주셨고 본 대회를 통해 성장 발전의 계기로 부상하고 또 십이월 세계대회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노력을 다하겠다고 하셨습니다. Thank you for coming from Vietnam. We will do our best in order to as an opportunity to grow and develop through this competition and to ensure that the world competition and successfully in December. 우리 강은수 총재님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어서 오늘 이 자리를 빌려 아파엠비씨더블유 세계연맹 강흥수 총재님과 베트남 우리끼리 엔터테인먼트 회장 네, 타란 대표님 간의 양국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사업 추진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Please of the stage, Chairman of Orihiri Entertainment, Mister Taran.
자, 베트남 회장님에게 잠깐 인사의 말씀 듣겠습니다.
Hello everyone. First of all, I would like to thank you so much for coming today. And I wish the competition Korean Final twenty twenty-four great succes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네, 우리 회장님께서 우리 오늘 대회가 성공적으로 좀 잘 마무리됐으면 좋겠다는 말씀 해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에, 저희가 어, 옛날 드라마 올인이라는 드라마 어, 굉장히 히트됐습니다만 지금 올인투와 격동시대를 저희 아파엠 비씨더블유 또 보민 엔터테인먼트와 같이 제작하고 있습니다. 이번 어, 베트남 엔터테인먼트 회장과 또 올인투 어, 문제에 대해서 내일 어, 저와 어, 미팅을 할 예정으로 있으니까 많이 성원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엠오유 체결을 통해서 양국 발전을 도모할 수 있는 또 그런 계기가 되면서 또 사업 추진 또한 어, 같이 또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오늘 이 대회를 위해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분들이 아주 많습니다. 그래서 잠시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 분 한 분 소개 올릴 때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오늘 대회를 주최하신 김태후 조직위원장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We have many distinguished guests here today. We'd like to invite our M C for the Grand Model Competition Korea Final twenty twenty-four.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원래 제가 여름에는 행사를 안 하는데 올해 처음으로 제가 팔월 달에 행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 바쁘신데도 저희 이천이십사 월드 그랑프리 모델 컴피티션 코리아 파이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아, 지금 오늘 이 시간부터 저녁, 어, 디너 시간까지 많은 분들이 참석해 주-, 주셨는데요. 어, 제가 소개 몇 분만 해드리고, 어, 인사말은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행사를 항상 이렇게 좀 도와주시고 물심양면으로 저희 행사 때마다 이렇게 지원해 주시고 하는 분들이 몇 분 있습니다. 어, 지금 우리 심사위원석에 앉아 계신 분들 다 한 분 한 분 다 몇 계시고요. 어, 그 중에 우리 그, 어, 안병천 재단법인 국제모델협회 이사장이시자 주식회사 대우패션그룹의 회장이신 안병천 우리 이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아, 저희 대회 부총재이신 김성곤 주식회사 베르단트 회장님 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오늘 이 방송은, 아, 화평방송 김경옥 우리 대표님께서, 어, 저희를 위해서 이렇게 수고해 주십니다. 저 뒤에 계시네요. 김경옥 대표님 감사합니다.
어, 모처럼 그 이분은 저 의학 박사님이신데요. 어, 웰가 신경외과 원장이시고, 어, 지금 미국 노화방지 전문이시고요. 대한성형 레이저 과학회 회장님이십니다. 네, 최성덕 회장님 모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사단법인 한국힙합문화협회 이종희 우리 상임 부회장님 모셨습니다. 어, 이분은 앞으로 저하고 행사를 좋은 일을 많이 하실 분인데요. 서울일보 신문의 취재본부장이시자 벨라 엔터테인먼트 대표님이십니다. 네. 이용진, 네. 어, 한국 아트 네트워크 협회 어, 회장님이신 임만택 미디어 피아 전문기자님이십니다. 네. 아, 저희 그 협회 자문위원으로 계십니다. 네. 그리고 지금 아파 앤 비씨더블유의 수석 총재이신 김종환 주식회사 나스타 대표님 나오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분 강의를 많이 하십니다. 예. 행복대학교 총장이시고 모두 함께하는 세상의 서재균 회장님 감사합니다. 어, 어, 오늘 아마 여기 계신 분 중에 제일 나이가 많으신 분입니다. 아, 제가 존경하는 누님이신데요. 어, 재밌게 보이시고, 어, 팍시, 윤지, 현윤지 우리 저기 랑유 김정아 대표 모델이십니다. 감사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오늘 베트남에서 많은 분들을 모시고 오신, 예, 우리 심사위원과 대표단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외에도 많은 분들이 참석하셨으나 시간 관계상 일일이 소개해드리지 못한 점 많은 양해 부탁드리고 다시 한번 바쁘신 가운데도 소중한 발걸음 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다음은 본 대회의 심사위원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심사위원 소개는 심사위원장이신 안병천 재단법인 국제모델협회 이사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Next, we'd like to introduce our judge. Please welcome Foundation Director of National Model Association, Mister Ahn Byung-chun.
안녕하십니까. 재단법인 국제모델협회 이사장을 맡고 있는 대우패션그룹 심사위원장 안병철입니다. 문화예술 발전과 더불어 월드 그랑프리 모델 컴페티션에 참여한 모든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무대의 주인공입니다. 외적인 아름다움뿐만 아니라 내적 소양을 갖춘 여러분들의 화려하고 멋진 이 무대의 열정을 여러분께서 마음껏 발휘해 주시고, 지금 심사위원분 한 분 한 분 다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 또 리버스에 여기 적혀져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여러분들의 또 이 열정을 마음껏 누려주시고 또한 격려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하루를 멋지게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